실장님 고마워요. 말을 못하시나요? 실장님 감사해요. 뜯어보겠습니다. 잘 뜯어주네. 예쁘다.
이게 좀 하나 빠졌구나.
이제 이렇게 쓴 거예요? 너무 오! 내가 이거 내일 머리 해가지고 실장님한테 사진 보내줄게.
거기다 꽂아놔.
어, 어, 어.
모자 좀 치워, 이거 무겁지. 이거 하나가 없나? 이거는 이거 안 사고 이거 너무 주니까 이거 내 거 같아. 이거 내 거, 이거 없는 게 하나 있잖아. 이거 똑같아. 이거 그거 써놓고 싶어. 이거 이거 남편이 팔더라고.
하하하. 어, 아주 기분이가 좋아요. 헤헤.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더워. 헤헤. 저 신이 났죠? 짜잔. 여기다가 세팅을 할 거예요. 오늘은 세팅까지만 하고, 오늘은 세팅까지만 하고, 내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머리를 감고 고데기를 써보겠습니다. 세팅 해야지. 세팅 끝! 따단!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이 박스는 뭐 며칠 보관하다가 며칠 보관하다가 아마 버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내일 이걸로 머리할 생각을 하니까 아주 기분이가 좋네요. 이제 이거 그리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게 됐죠? 저에겐 고데기, 다이슨 고데기가 있으니까요. 그럼 내일 봐요.